이 새벽에도 이 찬양 가사를 생각하려고 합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고백하겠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기는 오늘 하루 우리에게 이 생명이 허락되었으니 하나님의 뜻 안에서 마치 큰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우리가 맺어야 될 것 어떤 것인지 다시금 깨닫고 나아가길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 하루 우리에게 생명 허락하여 주셨으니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나무의 가지처럼 붙어있고 그 열매를 맺어 있을 때에 우리의 삶의 그 목적을 다한 것임을 주님 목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1절로 11절 말씀, 이 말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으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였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좀 우리 안에 다짐하는 듯한 느낌, 그 제목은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표현은 하나님의 사랑이시라. 그 말씀을 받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나오길 소망합니다. 어제 큰 나무 대신 하나님께 붙어 살자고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 맺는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런 것을 우리의 능으로 하려고 하면 한없이 부족한 것이 우리의 삶이죠. 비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했을지라도 그 열매를 맺는 그 일을 인생의 목표로 삼으면 우리 삶 속에 복이 넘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내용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깊이 체험했던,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을 깊이 체험했던 사도 요한의 고백입니다. 세상에는 우리와 같은 믿음의 용사들이 넘어지게 만드는 세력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과 같은 사람들이라고 속입니다. 그래서요, 그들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사용합니다. 어떻게 사용해요? 자신의 이득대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요, 그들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다. 막 그런 내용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는데 하나님의 말을 아는 자는 6절 말씀이죠. 우리 말을 듣고 안 들으면 하나님께 안 속했다 막 정죄할 수도 있는 말씀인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분별하는 것을 알려주셨는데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속해야 되고 이 말씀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분별하냐? 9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대요. 어떻게? 하나님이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우리를 살리려 합니다. 이게 사랑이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우리에 대한 사랑, 그것을 여러 가지로 보여주셨지만 하나님의 그 사랑을 여러 가지로 행하셨지만 우리에게 딱 보여주신 것은 이 예수님의 구원하심, 우리를 구원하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님에 대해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닌 것이고 우리는 그 분별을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받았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사람들보다도 더 큰 분께 속한 사람들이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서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라고 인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게 인생의 목표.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서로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거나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간혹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막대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기 편한 대로 하고 자기 감정대로 하고 자기 좋은 대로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 사람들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좋아 보이죠. 사랑하는데 누가 안 하고 싶습니까? 말로는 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10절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이 이야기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하신 일들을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동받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세상에서 받을 수 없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이 생겼어요. 우리에게 있는 믿음은 굉장히 귀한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제의 말씀과 같이 우리는 큰 나무 대신 하나님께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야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성경 말씀에서도 있는데 그 나무에 알맞은 열매가 맺혀야 된다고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사과나무에 다른 과일이 나고 아니면 먹을 수 없는 열매가 맺힌다면 그것은 실패한 수확인 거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도를 많이 해라라는 것이 아닌, 그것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허락하신 목표 중에 하나지만, 사명 중에 하나지만, 그것이 첫째가 되는 게 아니라 원리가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것을 맺히기 원하는데 이걸 맺으면 자연스럽게 그 일이 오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열매들, 성령의 열매들을 맺지 못하면 그것은 무의미하다는 것이죠. 돈으로도 사람들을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어디는 어르신들 한 분 이렇게 오시면 한 분씩 10,000원씩 드린다고 해요. 그렇게 돈을 들여서 예배당을 다 채우면 뭐합니까? 그분들은 10,000원 보고 왔을 텐데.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맛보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열매, 우리 삶 속에 가득할 때 교회 오지 말라고 해도 나올 것입니다. 세상에서는요, 이 성령의 열매들이 없어서 메말라가고 있거든요. 우리는 여기에 행복하게 느껴지도록 존재하는데요. 모든 만물은 그렇습니다. 이 식물도 많이 만져줘야 된다고 합니다. 사람도 아니고 참. 근데 저는 향기를 좋아해서 막 잘 만져줘요. 그래야지 잘 자란다고 하는데 모든 만물이 같습니다. 사랑해주고 섬겨주고 안아주고 싫어할 만물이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게 이런 거예요. 사랑한다. 막 뭘 해줘서 되는 것도 없습니다. 왜요? 오래 참음이라. 뭘 하는 게 아니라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이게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셨던 방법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의 존재는 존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있습니다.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 존재가 정상적이고 무엇보다도 행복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랑으로 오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새롭고도 강력한 능력으로 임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세상과 싸워야 합니다. 이 의미는 무엇이냐면 다투고 투쟁하고 대적하고 하는 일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열매를 맺는 것이 우리가 싸울 일이라는 거죠. 누가 대적하려 하면은 오래 참아주고 들어주고, 왜요? 그 영혼에 대해서 사랑해서 그 마음을 만져주고 손을 잡아주고 품어줬을 때 그 대적하는 것이, 그 폭력적인 것이 녹아질 것입니다. 악한 것이 녹아질 것이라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싸울 것이죠. 육의 싸움이 아니라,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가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싸움이라는 거죠. 그래서 위대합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그래서 강력합니다. 오늘 하루부터 이게 계속 넘어지고 어떻게 보면 어려운 일들일 수도 있는데 이것이 우리를 살린다 하는 오늘 말씀. 그래서 하나님처럼 사람들을 사랑하겠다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진짜임을 목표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내가 하나님 그 사랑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실천하겠다고, 나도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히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